네, 자, 9월 15일 수요일 FIVE FACTORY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미국장이 하락을 해서 상당히 좀 우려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버텼습니다. 코스피가 0.17% 상승이 나왔고요. 코스닥이 0.49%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좋은 그래도 양호한, 좋다라기보다는 양호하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양호한 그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장도 조금 기대를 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공략을 해볼 만한 관심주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이고요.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해줬고 거래대금이 오늘 굉장히 많이 터졌죠. 오늘 거의 8천억 가까이 터졌습니다. 예, 그만큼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를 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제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슈를 한번 보시면은요. LG에너지 솔루션에서 씨아이에스 지분 투자에 대한 검토, 그리고 지금 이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그런 이슈를 씨아이에스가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굉장히 오늘 큰 관심을 받으면서 전고점을 돌파해 주면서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굉장히 좋은 이슈입니다. 예, 그리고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하고 종목이고요. 오히려 내일 오전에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공략 포인트를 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이노뎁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노뎁이라는 종목이 바닥에서 그동안 굉장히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상한가가 나오면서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요. 아무래도 상한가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동안 조정을 많이 받았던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이끌어주는 대장주 역할을 하는 그런 종목이 됐습니다. 자, 정부에서 2.6조 원 메타버스 투입의 관련주 상승해서 이노뎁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동안 굉장히 눌림이 많았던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비상을 할지 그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상한가 간 종목이다 보니까 내일 무조건 관심주에 넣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 보셔야 되겠죠. 자, 세 번째 종목은 이제 삼아알미늄인데요. 오늘 이제 알루미늄이 톤당 3,000달러를 넘어간다라는 뉴스로 인해서 알루미늄 관련주도 오래간만에 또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오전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다가 살짝 이제 윗꼬리를 달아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 그래도 알루미늄 관련주들 큰 변동 없이 장 막판까지 잘 버텨줬습니다. 그리고 삼아알미늄은 이렇게 이제 전고 고점에서 다시 한번 눌림이 나왔다가 바닥 한번 확인하고요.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양봉 출현과 함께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좀 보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알루미늄을 포함한 구리, 망간 같은 이제 원자재 관련주들 지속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추려서 공략한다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특징주 중에 이제 삼성엔지니어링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아침부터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정말 뭐 거래대금도 폭발했고 전고점에서 살짝 이제 윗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래도 이제 수소 관련한 이슈도 붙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탄소 제로 핵심 기술 부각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이제 저탄소 관련한 그런 이슈가 붙고 이제 수소 관련한 이제 암모니아죠. 예, 수소 암모니아 관련한 사업 확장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붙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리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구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고점에서 부딪혀서 여기 물량 소화에 대한 부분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여기를 돌파해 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행진하면서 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얼마든지 볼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뭐 우량주인 만큼 또 수급도 굉장히 좋았고요. 또 여러분들이 꼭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으시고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노랑풍선이란 종목을 보시면은 여행주 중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자리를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줬고 종가 베팅을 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자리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 아직도 여유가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드 코로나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 관련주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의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인데요. 아이고. 비트컴퓨터가 이제 바닥에서 그동안 조정해서 21선을 돌파하고 전고점까지 돌파해주면서 이제 수급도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관심주로 놓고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원래는 이제 대장주가 인성정보죠. 인성정보가 거래대금이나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때 대장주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거래대금이 터지는 장대 음봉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좀 윗꼬리를 많이 다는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는 이동주 역할을 하는 비트컴퓨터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대장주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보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들 많으셨고요. 뭐 지수는 올라갔는데 뭐 연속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할까요? 종목들이 연속성이 떨어지면서 좀 단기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배트를 좀 짧게 잡고 단기적인 수익을 노려보시는 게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내일도 저 우리 FIVE FACTORY와 함께 수익 나는 하루 만들어 가시고요. 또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